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4절에서 6절입니다. 사도행전 20장 4절에서 6절입니다. 다 찾으셨나요? 한 목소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그들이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아멘. 늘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기도합니다. 평안이라는 것은 사실 뭐 큰 게 아니잖아요. 뭐 돈을 많이 가졌다고 평안한 것도 아니고 뭘 많이 누린다고 평안한 게 아니고 그냥 예수님을 생각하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또 주님 바라볼 수 있는 믿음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날마다 느낍니다. 또 근데 반대로 주님 잊어버리고 내 육신의 생각에 머물러 있으면 그냥 그 어둠 같은 것들이 밀려 들어와서 시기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원망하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하고 뭐 매 순간순간 그렇죠. 오늘도 말씀 준비하면서 오늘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화가 나는 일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제 이 바울이 그 떠나려고 하는 상황 가운데서 헬라를 돌아다녀 떠나려고 하는 상황 가운데 유대인들이 바울을 공격하려고 하는 상황들이 있었다고 했죠. 죽이려고. 그래서 이제 배를 타지 못하고 머물러 있었죠. 그리고 수리아로 가려고 할 때 해하려고 해서 결국에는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그래서 바울 혼자 떠날 수가 없어서 일곱 사람이 함께 떠나게 됩니다. 먼저 일곱 사람이 떠나게 돼요. 그리고 드로아라는 곳에 먼저 가서 기다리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일곱 사람들은 뭐 이제 소바더와 아리스다고는 마게도냐 교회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가이오와 디모데는 갈라디아 교회를 대표하는 사람들이고, 두기고와 드로비모는 아시아 교회를 대표하는데, 지금도 선교지에서는 그냥 이렇게 혼자 선교를 한다기보다는 지금 목회는 뭐 담임 목사님이 거의 뭐 혼자 하지만 그곳에는 이렇게 교회마다 이제 세워놓고 그걸 또 관리하는 그런 분이 계시고요. 그게 조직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교회가 서로 교회를 연합하고 돕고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도 뭐 지금 이제 작은 교회 운동하는 제가 아는 분이 한 분이 계신데 거기는 그 작은 교회끼리 잘 뭉쳐서, 그리고 이렇게 교회가 좀 인원이 늘어나면 얼른 내보내요. 또 이렇게 전도사 해가지고 교회 세우고, 그러니까 교회를 크게 만들지 않고 작게 해서 작은 교회끼리 연합해서 활동도 하고 또 뭐 좋은 일도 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도 하고, 그들이 모여서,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모여서 개척교회 세워지면 인테리어도 다 가서 목사님들이 직접 하면서 그 교회를 세워가는 일도 지금도 여전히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돕고자 하는 사람들이 드로아에서 기다리게 되는데, 원래는 수리아 안디옥으로 바로 배를 타고 갈 수 있는데 이제 바울이 이제 이 빌립보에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안디옥으로 바로 갈 수가 없어서 이제 드로아라는 곳을 거쳐서 배를 타고 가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일곱 사람이 드로아에 가서 기다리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바울이 이제 드로아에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늘 항상 돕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선교지였고 목숨을 걸어야 했고 위험한 곳이었지만 그래도 또 하나님께서 늘 그렇게 필요를 따라서 공급하시고, 어려움이 닥치면 또 도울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언제까지냐면 바울을 하나님이 쓰실 때까지는 그렇게 죽어야 될 위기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죽이지 않고 붙드셔서 언제까지, 하나님이 때가 될 때까지, 하나님이 이제 바울을 너 이제 그만하고 내게로 오라고 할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지키셨어요. 뭐 처형을 당했지만 그 전까지도 그런 상황들이 되게 많았죠. 그냥 평안하게 복음을 전한 게 아니었어요. 늘 죽음의 위기, 돌 맞아 죽을 위기, 뭐 오늘도 있지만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았고, 뭐 배 타고 돌아다닌 그 시대 나무배 뭐 폭풍 만나면 그냥 다 부서져 버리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건지시고 지켜주셨죠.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는 바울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돕는 사람도 많고, 바울이 되게 부럽더라고요. 우리 교회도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을 안 하네. 그래서 참 마음이 안타깝고, 뭐 농사철, 아니 목회가 농사철이 어디 있어요? <laughs> 주를 위해서 하는데 농사철이 어디 있습니까? 와서 뭐 해야 될 사람들은 해야 되죠. 목회자가 나 힘들다고 누워 자빠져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여러분들 기분 좋겠어요? 네? 그냥 오늘 힘드니까 그냥 알아서 기도하고 가세요 이러고 새벽 기도도 막 일주일에 한 번만 나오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겠어요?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화가 났어요. 이 사람들 다 평신도입니다. 목회자가 아니고. 근데도 자기 삶 다 버리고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냥 떠나는 거예요. 목숨 걸고. 제가 늘 이 사도행전에서 말씀드렸지만 어디를 간다고 하는 거는 이 시대에 다른 지역에 간다고 하는 건 목숨을 거는 일이에요. 지금처럼 뭐 비행기 타고 그냥 뭐 여권만 내면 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 뭐 지금도 또 뭐 위험한 지역들은 위험하지만 이 당시는 다 위험했어요. 이방인 어디 가서 타 지역 사람들이 오면 그냥 잡아다 죽이면 끝. 누가 뭐라고 그럴 사람도 없는. 뭐 길 가다가 산적을 만날 수도 있고 바다 가다 해적 만날 수도 있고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바울을 지키기 위해서 바울과 함께, 뭐 바울을 위해서는 아니죠. 주님을 위해서지만 바울이 그 맡은 사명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함께 돕는 자들이 자기의 삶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다 걷어치우고 그냥 도와서 갔단 말이죠. 평신도가. 근데 요즘에는 교회가 참 안타까운 게 부교역자 쓰고 사례비 주고 자기들이 월급 준다고 생각하고 그냥 부교역자고 뭐 담임 목사고 그냥 다 그냥 교회 일은 그들이 다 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교회 사역은 성도들이 하는 거지 목사가 하는 게 아닙니다. 목사만 하는 건 아닙니다. 또 목사가 하는 거 아니니까 나는 안 해도 된다고 또 생각. 목사만 하는 게 아니에요. 부교역자들이 뭐 여기 와서 풀 베고 뭐 차량 운행이나 하고 그러려고 오는 게 아닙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목사는 목사로서 부교역자도 목사예요. 전도사든 목사든 복음 전하는 일을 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맡은 교회 일을 감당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바빠도요. 해야 될 일은 해야 되죠. 교회 결정해야 될 부분들도 참 많은데 결정도 못하고 있고 어떻게 해야 될지 참 염려스럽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어쨌든 누구 하나가 아니라 모든 성도가 그런 마음이 되지 않으면 이 교회는 하나님이 일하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뭐 직접 오셔서 다 하실 거예요. 뭐 밭 갈고 뭐 씨 뿌리고 물 주고 하나님이 다 하실 겁니까? 누굴 통해서 하냐면 다 사람을 통해서 했습니다. 아니 뭐 하나님이 하실 수만 있으면 이 사람들이 왜 필요해? 그냥 바울 갔다 그냥 뿅 하고 들어다가 갔다가 필요한 지역에 갖다 놓고 또 여기서 끝나면 그래 이러고서 뭐 비행기보다 더 좋지 하나님의 능력이면 그냥 사라져서 저쪽 지역으로 가고 하나님이 하실 것 같으면 그렇게 다 하지 뭐하러 굳이 그 힘든 배를 타게 하고 그 어려운 일들을 당하게 하고 이런 사람들을 쓰겠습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마술이 아니고 요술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게 소금이고 빛이고 그렇게 드려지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물론 평생을 드리셨어요. 다 알아요. 우리가 연산홍 축제도 했잖아요. 그래서 보셨잖아요. 이 영상으로. 얼마나 많은 일들을 뭐 다 보여줄 수도 없었지만 평생을 그렇게 해왔죠. 뭐 안 한 건 아닌데 죽을 때까지 하셔야 돼요. 바울은 하나님의 때까지 일한 거예요. 뭐 그러면 하나님이 다 지키셨어요. 바울이 핑계대고 도망간 적이 있습니까? 뭐 게으름 피고 나태한 적이 있습니까? 오직 사명을 위해서 그렇게 살았고 오늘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사람들도 주를 위해 그렇게 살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거예요. 그냥 아프면 그냥 목사님한테 와서 또 이러면 또 아무도 기도 받으러 안 올 텐데. <laughs> 아프면 와서 그냥 기도나 받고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일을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때까지 그 삶을 다하는 때까지 하나님 지키시는 하나님 때가 있어요. 나를 부를 때가. 근데 뭐 게으르고 나태하면 그거 뭐하러 지켜줘요? 그냥 얼른 데리고 가버리지 차라리. 그러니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될 때 일하십시오. 하나님의 일을, 우리 직업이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사장이 됐든 농사 일을 했든 뭐 어디 가서 직원이든 건 다 부업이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진짜 그리스도인이 해야 될 일을, 이게 우리의 본업이라고 그렇게 말을 해도 여전히 그냥 부업에만 그냥 정신없이 그냥 하고 있어요. 부업만. 그러시면 안 됩니다. 진짜 해야 될 일을 언제까지요? 죽을 때까지. 뭐 정심 없어서 아무 교회에서 뭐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면 기도하면 돼. 이건 잘 끝까지 <laughs> 움직이 기도하면 되죠. 뭐 나이 들어서 뭘 못한다고 그냥 두 손 두 발 다 놓지 말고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마십시오. 그러면 되잖아요. 그래서 드로아에서 7일을 머물렀다 이랬습니다. 이제 바울이 드로아에 가서 그 사람들과 함께 머물러서, 이 드로아란 지역은 바울에게 있어서는 어떤 거점과 같은, 그러니까 자꾸 계속 들리게 되는 곳인데 여기서 많은 역사도 일어나고 복음을 뗐다 떨어진 죽은 청년이 이제 그 청년을 살린 것도 이 드로아인데 많은 일들이 드로아에서 일어나요. 그래서 바울이 특별히 드로아를 좀 애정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서 7일 동안 머물렀다 이랬습니다. 7일 동안 머무르면서 뭐 했겠어요? 쉬었겠어요? <laughs> 잠자고 먹고 놀았겠어요? 아니, 거기에 세워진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을 또 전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성경 사도행전, 특히 사도행전에서 머물렀다 그러면 다른 게 없어요. 집회를 한 거예요. 집회.
바울이 또 언제 여기 올 줄 알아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 바울은 정말 뭐 예수님 동생과도 같은 사람이니까 바울의 말씀을 듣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왔다 이러면 그냥 모이는 거죠. 뭐 말씀 듣고 싶어서. 왜? 이제 떠나면 언제 또 바울이 복음, 전하는 복음을 들을 수가 없단 말이죠. 이게 이렇게 귀해야 되는데 말씀이 그냥 목사가 360을 여기 이러고 서 있으니까 말씀 귀한 줄 모르는 거죠. 도망을 가야지. <laughs> 어디 한 일주일 사라졌다 와요. 보름 사라졌다 와야 말씀 귀한 줄 알죠. 복음 전할 사람 없어 봐요. 여러분들 어떡할 거예요 여기서. 뭐 장로님 나와서 하시면 되겠지 뭐. <laughs> 하셔요? <laughs> 나 없으면 갑자기 어느 날 사라지면 전화도 안 되고 그러면 아내도 데리고 가야 되나? 아내도 목사라. 복음 귀한 줄 아셔야 합니다. 말씀 귀한 줄 아셔야 돼요. 뭐 그냥 인터넷 열면 다 나오니까 그게 말씀이라고 생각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그 사람하고 담임 목사, 그 목사님하고 담임 목사의 다른 점은 그 목사는 복음을 말씀을 전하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려 기도하지 않아요. 말씀은 전하니까 좋죠. 듣기엔 좋죠. 근데 그분이 여러분들을 압니까? 그런 관계가 아니, 목자와 양의 관계가 안 돼요. 목자는 양을 위해 울거든요. 가슴 찢으며 애통해 하거든요. 그래서 목자와 양과의 관계예요. 거기서 듣는 복음하고 그냥 인터넷으로 그냥 열면 나오는 복음하고 다르다 또 이러면 또 이단 될 것 같은데 달라요. 그분들은, 그 목사님들은 자기 성도들에게 하는 이야기고, 뭐 귀에 듣기에 좋겠죠. 그러나 진짜 목자는 양을 위해 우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의 목자는 어쨌든 죽으나 사나 저의 아직은 내가 여기를 떠나기 전 하나님이 너 가라 이러면 가겠지만 여기 머물게 하는 동안은 이곳이 저의 목장이고 여러분들이 양이고 저는 이제 말씀을 먹여야 되는 것이고 그런 관계잖아요. 그걸 귀하게 여기십시오. 저를 귀하게 여길 필요는 없어요. 뭐 사람인데 뭐. 근데 하나님이 어쨌든 들어 쓰시니까 그냥 전하는 말씀은 귀하게 여기셔야 합니다. 근데 안 귀하게 여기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안 줘야지. 그냥 입 꽉 다물고 그냥 찬송 부르고 집에 가고 그냥 그래야지. 귀하게 여길 때 줘야 먹여야죠. 우리 어렸을 때 그랬잖아요. 반찬 투정하고 밥 투정하면 어떻게 했어요? 나 쫓겨나서 밥상에서. <laughs> 그럼 굶으면 배고프니까 어떻게 해? 그럼 말 잘 들어요. 반찬 투정이 있어요. 김치만 줘도 그냥 밥 열심히 먹지. 배고파 봐야. 못 먹어 봐야 귀한 줄 아는데 그냥 날마다 있으니까 그냥 주일날 다 이번 주 안 하면 다음 주에 오면 있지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냥 주일도 개판으로 지키고 새벽 예배는 또 오늘은 되게 많이 나왔네 또.
빨간 날은 그냥 한 서너 명 나와 있지. 뭐 새벽 예배도 그냥 뭐 언제든 오면 있으니까 그냥 오늘 못 오면 내일 오지 이러니까 그 마음이, 그 중심이 그걸 하나님 어떻게 기쁘게 받으시겠어요? 그런 마음을. 오늘 아니면 안 된다. 오늘 아니면 이 말씀 내가 못 듣는다. 이런 각오로 와야지. 내가 오늘 살지 내일 살아. 내일이 어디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내일 없어요. 오늘 하나님 부르심 가야 되는데 뭔 내일이요, 내일은. 여러분들이 내일 살 것 같아요? 무슨 여러분들이 어떻게 내일도 있을 것 같아요? 내일 아니라 오늘 당장 하나님이 부르실지도 몰라요. 우리에게 오늘밖에 없어요. 내일 가봐야 내일도 오늘이지. 내일은 없습니다. 그런 각오로 바울은 그 여기 있는 사람들은 복음을 전했어요. 이들에게 내일이 없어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뭐. 그냥 목숨 내 걸어놓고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들었죠. 바울이 한번 와서 일주일 머무는 동안에 그들이 생업이 없습니까? 농사가 없습니까? 다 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뭐 그거보다 더 귀하니까 말씀이. 그런 어떤 과정, 그런 마음 중심이 없으니까. 예전에 우리 교회, 나라가 교회가 부흥했던 이유가 그 이유예요. 갈망했거든요. 말씀 듣기 위해서 얼마나 욕심들을 내셨어요. 막 가마솥 들고 와가지고 이불 보따리 싸가지고 와서 밥해 먹으면서 어디 교회 부흥회 한다 그러면 쫓아가가지고 말씀 들었잖아요. 왜 그랬어요? 뭐 그때는 할 일이 없었어요? 그때 농사 안 지셨어요? 다 농사 지었지. 일할 일이 없었어요? 다 있었지. 근데 다 걷어치우고 그 말씀 전하는 그 부흥 사역이 귀했으니까, 말씀 전하 듣기가 귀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 가서 들으려고 막. 근데 이젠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그래서 그냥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오늘 나오신 분들이라도 정말 하나님의 일꾼이 되셔야 됩니다. 하나의 부르심을 받았으면 주를 위해 살아야죠. 그게 우리의 직업이고요. 우리의 본업입니다. 목사만 아니고요. 목사는. 저는 저의 일을 감당할 것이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십시오. 그것이 세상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입니다. 다 또 이래요. 또 이것도 하나님이 주신 직업이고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그럴 때 그럼 진짜 영광이나 돌리든가. 영광 돌려요? 자기 일 하면서 그냥 자기 배 채우고 자기 통장에 돈 집어넣기 바쁘지 뭐 그걸 위해 그거 가지고 하나님 위에 영광을 돌리지도 않으면서 또 말은 또 그렇게 해요. 아, 이것도 직업, 하나님이 주신 직업이고 주를 위해서 하는 거라고. 아, 그럼 진짜 주를 위해 해보든가. 그러지도 않으면서 말만 그런. 먼저 주를 위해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내 심령이 강건하여지는 것입니다. 그것도 못하는데 어떻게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 수 있습니까? 말씀을 못 먹는데 어떻게 영이 살아요? 말씀 못 먹으면 영이 죽어요. 밥 못 먹으면 육신은 죽지만. 그러니 오늘도 깨어 있으시기 바라고, 주님으로 살아야 합니다. 바울만 그런 게 아니라는 거 잊지 마세요. 목사만 복음을 위해서 한 게 아니고 성도들도 다 복음을 위해 살았어요. 성도라면, 내가 성도라면 복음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내게 주어진 일들을 하지 않을 수 없지만, 그렇지만 정말 복음을 위해서 사는 그런 믿음이 되어지시고, 그리고 그동안 해왔던 거 다 필요 없어요. 과거에 한 거 가지고 명함 내밀지 마세요. 하나님 그거, 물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다 기억하시겠지만 그걸로 내가 천국 티켓을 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정도면 됐다 이런 교만도 버리십시오. 제가 그랬죠. 피값은 비싸다고. 이 땅 사는 날 동안 주를 위해 온 마음을 다 쏟고 온 힘을 다 쏟고 내 모든 걸 다 쏟아도 갚을 수 없는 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라고요. 근데 뭘 이제 다 했다고 그냥 뭘 내려놓고 뭘 뭐 그래요. 나 이 정도 됐으면 다 했다고요? 아니. 할렐루야요. 빨리 끝내라고 <laughs> 종치네. 그러니 평생을 위해서 주를 위해 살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믿음으로 하나 이겨낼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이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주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근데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분명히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땅을 살아갑니다. 힘들고 어려운 지경에 놓여 있을지라도 예수 바라보면 믿음으로 이기게 하시고, 또 안 되는 일이 있어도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 주님이 주신 모든 삶 가운데 감사와 기쁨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주의 은혜로 맡깁니다. 주님이 오늘 하루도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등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